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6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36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14장을 전체를 가루지만 36절에서 46절까지 읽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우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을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주께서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원하시께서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을 대로 하소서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물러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그 다음에 우리는 지난주에 13장에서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고 사울이 스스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던 것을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14장에서도 블레셋 전쟁에 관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이스라엘 상황은 굉장히 절망적이었습니다.
블레셋의 견고한 무기, 또 그로 비롯된 압도적인 군사력, 또한 지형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었던 블레셋 또 군대들 때문에 이스라엘의 사기는 저하되고 이도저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시간은 흘러만 가는데 어떻게 타개할 수 있는 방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로서 사울의 다음 왕위를 이어받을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의 집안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고 다윗을 만났을 때 그를 정말 사랑했고 또한 사울의 다음 왕위를 이을 자가 다 다윗 당신입니다, 당신입니다 라고 할 정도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정의롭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요나단이 이 상황을 맞이하여서 어떻게든 타개하기 위하여서 나서게 되더라.
사울은 이스라엘 군대 600명과 함께 이 전진에 참여했으며 하지만 절벽
절벽 위에 진치고 있었다. 그래서 군대에 대하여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공격을 하기 위하여서는 절벽을 올라가야 하는데 올라갈 때는 무방비 상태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지 하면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빛이 상황이 길어지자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요나단과 그의 우환이 무견이
함께 나아간 것입니다. 14장 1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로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그대로 건너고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알리지 아니하다. 여기서 말하는 무기를 든 소년은 그의 갑옷을 입은 사람으로 지휘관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은 병사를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호위 군관 정도라고 이해하십니다. 요나단은 그렇게 자신의 부관과 함께 둘이서 블레셋과 그런데 그들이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절벽 두 개를 넘어서 했습니다.
부세스라는 절벽과 세니라는 절벽이었는데 빛나는 가시라는 이름을 내주었습니다.
이 둘을 합치면 이빨 절벽이라고 이어졌습니다. 좀 이름만 들어도
겁나는 절벽인 거죠. 그 절벽을 넘어서 제 블레셋 군대와 싸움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으므로
그런데 이 사무엘상 14장 6절에서 요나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느니라.
이 상황에서 요나단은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집중하여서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요나단의 시선을 통하여서 선포된 진리는 무엇일까요? 구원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핵심적인 말씀으로서 14장 전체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당연하고 가장 중요한 사실을 기억하심으로써 오늘 본문 말씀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요나단은 블레셋을 습격했습니다. 요나단은 정말 아무것도 없이 선포하고 나아갔습니다. 8절과 10절을 제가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요나단의 계획은 이랬습니다. 먼저 절벽에 나아가는 거예요. 둘이서. 그리고 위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한테 나 여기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지 마 그러면 돌아가는 거고, 올라와 그러면 올라가서 싸우는 거. 올라오라고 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그들을 우리에게 넘기신 표징으로 보고 우리가 나아가서 싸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계획은 모든 군사 논리를 무시한 계획이었습니다. 기습 요소를 포기했죠. 그리고 무방비 상태로 절벽으로 올라가서 블레셋을 마주했어야 합니다. 또한 올라갈 때 체력 문제 등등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전혀 타당하지 않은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그들을 넘겨주시면 그들을 무찌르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고 확신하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11절, 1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12절 시작.
우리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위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이런 자에게 이르되 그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계시니라.
그다음에 여기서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는 표현을 무슨 말이냐면 영어적으로 표현하면 더 이해하기 쉬운요. Will teach you a lesson. 너에게 한 수 가르쳐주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면 이 요충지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은 20명 가량 정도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정말 향당하게 노출시킨 두 명의 병사는 정말 계획 없어 보이는 이 병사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 병사가 심지어 올라와서
자기 20명과 싸운다는 것 정말 터무니없는 계획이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올라와봐. 내가 레슨 해줄게. 근데 하지만 막상 올라와 보니 결과는 달랐습니다. 요나단과 그 부관은 정말로 블레셋
병사 20명을 물리치고 군사적 요충지를 제압하고. 그러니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오히려 더 두려워하는 거. 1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꾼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심지어 하나님께서 큰 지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패닉에 빠지게 될 거예요. 저 예전에 천둥을 쳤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간 거 기억하시냐?
그것처럼 느리의 신이 이스라엘 신에게 배운다 생각하고 혼란에 빠지고 그 소식이 이스라엘 지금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사울은 요나단과 그 부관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되고 제사장 아히야에게 제사를 드려라. 여호와의 궤를 가져와서 하나님의 뜻을 그 봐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격을 해야 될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니까. 그런데 블레셋 진영은 더 큰 혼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서 그랬던 것인데 그 상황들을 보자면 히브리인 용병들이 배신을 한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이 이기고 있으니까 자신도 히브리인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스라엘 편이 있다 하고 또 혼란이 가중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 있던 사울은
조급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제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9절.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사울은 지금 공격하면 이길 수 있을 듯. 그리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기 위하여서 주하고 있는 제사장을 감춰두죠. 그리고 블레셋을
공격하는 것이야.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행동일서.
성경을 쭉 읽어보셨습니다. 그런데 13장과 마치는 하죠. 그때는 어떻게 했죠? 제사를 다시 드렸죠.
이번엔 반대로 제사를 줘야
여전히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을 앞세우는 상황 실수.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지만 세상의 상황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로 인하여서 말도 안 되는 행동을 저지르지요.
우리는 응답이 필요할 때 절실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정말 이거 필요해요. 저는 할 수 없으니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곤 합니다. 그러나 공급이 채워지거나 혹은 필요 없어지며 언제 그러냐는 듯이 기도를 멈추고 기도 없이 세상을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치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그렇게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에요. 기도의 목적은 기도 그 자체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과 대화하고 집중한 그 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이 우리 뜻과 다를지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의 목적이 온전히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 우리 모두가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기도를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눈앞에 승리가 보이자마자 자신이 얻고 싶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의식을 중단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동원하여서 블레셋을 공격합니다. 그렇게 전투 양상은 바뀌었고 이스라엘은 절벽을 넘어서 블레셋을 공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울의 어리석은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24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분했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저녁도 내가 내 원수에게 무복할 행하지 바로 음식물이 내 집 없는 사람 두 줄을 뻗을지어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아멘. 이제 사울은 승리를 잡았고 이 승리를 기반으로 해서 빨리 마무리를 짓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승리가 거의 다 넘어왔다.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했으니까 저녁까지 이기고 왕명을 어기면 사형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주라고 표현을 했지만 사실 왕명을 어기면 사형이었죠. 이처럼 사울은 지친 이스라엘 군대에게 금식이라는 무게를 더 얹어줍니다.
사실 전투 중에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행위가 아니었어요. 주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했던 사울 자신의 생각과
결정이었으나 전혀 하나님과 관계가 없었던 거죠. 또한 사울이 원하는 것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처럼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사람을 붙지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자신의 원수에게 보복하려는 것. 다시 말해서 자신을 위한 자신에 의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릇된 사울의 열심은 이스라엘을 곤경에 처하게 만듭니다. 물론 금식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자 이런 헌신인데 대체적으로 금식은 전투 중에 이루어지진 않어. 후퇴시 반성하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공격하기 전에 하나님께 구할 때 금식을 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전쟁 중에 금식을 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사울이 승리가 잡힐 것 같은데 잡히지 않으니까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을 설득하려는 수단으로 금식을 하지만 이 상황을 몰랐던 요나단은 어떻게 했습니까?
꿀을 찍어 불러갔죠. 27절 말씀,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들려 입에 대매 기단하겠죠.
지금 전투가 치러지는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죠? 정말 말 그대로 물이 흐르고 있던 거야. 벌집에서.
땅에 떨어지는 그 꿀을 보고 요나단은 지팡이를 들어서 벌집에 대서 찍어 먹습니다. 잘못된 행위가 아니었잖아. 근데 그러고 난 후에야 아버지가 맹세했다는 것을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주의 영정이 되었습니다.
안노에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블레셋으로부터 승리를 얻은 이스라엘은 탈취한 가축들을 잡아먹기 위하여서 이제 행동을 했는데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피째 그 가축들을 잡아먹었어.
이처럼 어리석은 사울의 결정, 그의 아들을 저주받게 했고 또한 백성은 여호와께 범죄
받으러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돌을 쌓았어요. 그래서 돌 위에서 가축을 잡아서 피를 깨서 먹으라고 한 후, 이게 왜 문제가 되냐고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35절 말씀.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으며. 하나님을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 끝. 가장 처음으로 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사람들이 가축을 잡아먹기면서 피를 빼고 하는 것도 더 출력을 원래 제사 때 제단에서 꼭 제단에서 제사를 드릴 때 그 기를 다 손실해서 올라가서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그 제단을 이렇게 사용한 것. 하지만 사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36절, 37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6절, 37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감히 자들을 추격해 동틀 때까지 그 중에서 탈취하라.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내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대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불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니 주께서 너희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리라 끝났는데
아멘. 승리는 했지만 잔당들이 남아 있었던 거예요. 사울은 그래서 자, 이제 밥 먹었잖아. 이제 밥 먹었으니까 해 뜰 때까지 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죽이고 돌아와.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풋기단하죠. 지금까지 싸워왔는데 또 밤새 싸우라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정말 깊이 천천히 읽어보면서 아, 다른 의미로 사울이 참 대단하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와, 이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 또 어디까지 하는 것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제사장이 사울에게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해요. 왕이여, 하나님께 나아가서 물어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도 동의를 하고 이제 나아가서 유적오는데 하나님께서 대답을 안 해주십니다. 그때 이 사울이 뭐야, 하나님께 대답을 안 해주셔? 이 죄는 누구의 죄야? 그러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지친 병사들, 이제 목숨을 바쳐서 싸워온 병사들을 데리고 이제 추모를 하는 거죠. 이 죄를 찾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또 사울은 경솔히 맹세를 합니다. 39절 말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며.
라고. 어떻게 됩니까? 결국 추리고 추리고 추리다 보니 이후에 요나단이 뽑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울은 요나단에게 이제 죄를 묻는 거예요.
43절, 44절 이 이야기를 간단하게 줄이면
너 무슨 죄를 졌어? 하는데 저는 몰랐습니다. 그냥 꿀을 찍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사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처럼 요나단은 자기가 행했던 것을 사실대로 얘기했죠. 그때 사울은 요나단에게 죽을 것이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벌을 내리시기를 원한다고 선포해 버립니다. 이 구절만 보고 끝난다면 사울은 하나님께 맹세를 지키는 아들도 예외하지 않는 멋있는 사람으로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울은 우리를 끝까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가 요나단을 죽였나요? 아니죠.
백성들의 만류로 인해서 요나단에게 죄를 묻지 않습니다. 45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다 그렇지 아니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 뺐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여기서 머리카락 한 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표현은 아주 작은 상처도 입히지 말라 뜻하는 땅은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강한 어조로 표현하고 있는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백성의 요구를 들어서 이제 요나단을 죽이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했던 맹세조차 지키지 않네 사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끝까지 그리트 반단으로의 전쟁을 주었어요. 하나님이 전쟁하실 때 사울에게 진멸을
이스라엘에게 대부분 진멸하라고 말씀하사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그 동될 때까지 추격하여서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의
명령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따르려는 모습으로 보였지만 시기적으로 적절하지 않았고 그 다음 날이라도 추격할 수 있었지만 사울은 포기하는. 그래서 46절 말씀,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사실 업적으로만 본다면 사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 47절에서 52절 기록된 업적들은
여호수아 이후에 가나안에서 벌어진 이스라엘의 가장 큰 업적들이 그것들을 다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본다면 어떻습니까?
업적과 기록이 중요합니다. 아니죠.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따랐느냐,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했냐, 이것이 중요한 게 되는.
근데 저는 저한테도 그 무엇이서 하나님은 얼마나
사울은 두 것을 잘못했습니다. 제사를 멈춘 것, 경솔히 맹세한 것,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저버린 것 아니죠. 모든 순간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하나님
그런데 왜 하나님은 사울에게 승리를 허락하셨습니까? 이 승리는 어디서 비롯됐을까요? 요나단의 담대함, 사울의 빠른 판단으로 인한 군대의 합류, 이스라엘의 전적인 복종, 혹은 사무엘의 생사여부? 아닙니다. 이 승리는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계획, 그리고 그 뜻에서 비롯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번 넘어지고 흔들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 다시 이끌어 주시는 것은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승리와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요나단이 절벽에 올라가 블레셋을 공격하여서 승리를 가져왔을지라도 결국에 그는 이스라엘을 전쟁에서 구원하지 못했어. 이스라엘 백성이 요나단을 사울의 맹세로부터 일시적으로 구했을지라도 결국 요나단은 사울이 맹세한 것처럼 훗날의 사울과 함께 블레셋 손에 죽게 됩니다. 구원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우리를 고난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세운 왕 사울과 같이 잘못된 길들로 인도하는 세상, 상황, 우상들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죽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한다.
영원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자, 그러면 안 놀랐습니다.